시조, 풍상, 섞어쳐요. 왜 섞어쳐요? 그거 뭐라 써있어요?
풍산이 섞어친다.
아니, 거기 내가 준 거예요, 밑에. 정보가 좀 있죠?
영종이 홍문관에
영종이 홍문관.
<laughs> 뭐라는 거예요, 새끼들.
아, 아, 이거 국화 올린 거구나.
그러니까 보시면은 풍상 섞어친 날에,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황국화 나오죠.
네.
국화, 옛날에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다 뭐 상징했냐?
시조 절개.
지조와 절개죠. 봐라.
사군자.
그렇죠. 그 사군자. 야, 풍산이 섞어친 날에 국화를 가득 담아 보낸대요. 그래서 님의 뜻을 알겠대요. 이거 딱 봐도 누구한테 알랑방구 끼는 거냐?
임금.
네, 맞습니다. 끝이에요.
네?
끝이야. 임금에게 알랑방구 끼는 거야, 말 그대로. 끝이라고요. 어. 뭐 끝이야, 뭐 별게 없어요. 이거 봅시다. 부분 풍상. 풍상이 뭐예요? 바람 풍자에다가 막 서리상자예요. 이거 뭘 상징하겠습니까?
고난과 역경.
그치.
가을.
아, 시련, 고난 시련.
그리고
가을.
이게 졸라 쳐요. 섞어서 막 친대, 얘네 두 개가. 그래서 그 섞어 친 첫날에, 아, 첫날이란다. 친날에 갓 피운 뭐?
한국화.
그렇죠. 이게 뭐라고?
시조화전이요.
Yes. 지조와 절개고 누구를 또 나타낼 수도 있죠?
임금.
음. 지조와 절개를 지키는, 이게 임금이 아니죠.
아, 이게 시, 신화.
이거를 지키는 신하. 황국화가. 그럼 봐라, 딱 봐도, 야, 세모, 네모, 둘은 무슨 관계?
제주.
그렇지. 대조관계다.
노래.
야, 뭐, 오도방구들 왜 이렇게 요즘 튜닝을 빡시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디다 가득 담아요?
금분.
금분이 뭐예요?
금그릇.
어, 비슷해요. 분이 뭐냐면 화분, 화분.
금색화분.
그러니까 금으로 된 화분에다가, 그러니까 정성스럽게 된 화분에다가 뭐 한대요? 옥당에 보내겠대요. 이 옥당이 뭐냐면요, 화자가 지금 있는 곳이거든요. 홍문관에 보내오니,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이게 해석을 하면 금분에 가득 담아서 옥당, 지금 그러니까 화자가 있는 곳, 있는 곳에 보내주시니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임금이 나에게 보내줬다는 뜻입니다.
음. 아.
보내주시니. 그래서 거기 해석이 있냐? 내가 준 거에?
네.
어, 그렇게 써있죠? 해석 외워야 돼요. 이거 내가 보낸 거 아니야? 보내준 거야. 그래서 뭐야? 도리야, 꽃인 양 마라. 님의 뜻을 알려라 하는데, 그 도리가 뭐야? 복숭아 도자에 오얏잎, 배꽃이죠, 배꽃. 그러니까 복숭아꽃과 오얏꽃인데요. 얘네들은 뭘 상징하냐면요, 복숭아꽃이랑 오얏꽃은 쉽게 금방 떨어져요. 그러니까 뭘 나타내겠어요, 이거는? 금방 거시기 하니까.
순간성.
배신하는 신하를 비유합니다.
아.
예, 그래서 여기다 쓰세요. <clears throat>
선생님, 그 풍상하고 도리하고 비슷한 거
그쵸? 같은 속성이에요. 예. 그래서 야, 니들 꽃인 양 마라. 왜? 님의 뜻을 알아라 라고 하는데 이 님의 뜻이 뭘까요? 너 뭐 되라고? 무엇이 되어라?
지조가 절개.
그래서 지조절개를 지키는 신하가 되어라. 이러하면 끝. 할만하죠? 그래서 얘는 의지적, 비판적, 유교적. 주제가 뭐야? 뭐라 써있노?
임금에 대한
그렇죠. 어, 거기 써있죠? 내가 거기 써있어서 안 쓰는 겁니다. 어, 그거 보시고. <clears throat> 야, 넘어가자. 넘어가면 뭐 있어요? 음, 음. 청량산 육륙봉? 말이 좀 어렵네. 음, 기다려봐라. 나도 펴야지. 청량산 육륙봉 누가 썼어요?
이황.
이황, 응? 정철이요? 이 새끼들 정철밖에 몰라. 이거, 이거 왜 썼냐면요. <clears throat> 딱 보아하니까 청량산의 육륙봉 하니까 뭐 같습니까? 산에 있는 봉우리 얘기하고 있죠. 이거 어떻대? 아니야 이러면서 이거 백구 백구 얘기하는데 백구는 뭘 얘기해요? 보통 자연 친화적 태도인 시어에 자주 나오는 애들이죠. 백구. 그 백구 말고.
갈, 갈매기.
그렇죠. 흰 갈매기. 흰 갈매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읽어보시면 청량산 육륙봉을 아는 이가 나와 누구?
갈매기.
그렇죠. 나와 백구 흰 갈매기. 이거 아는 게 나와 흰 갈매기 뿐이래요. 그래서 백구야 백구야. 야, 이거 무슨 법이냐? 백구로 끝났죠?
연쇄법.
그렇죠. 백구로 끝나는데 백구로 시작하죠. 이거 연쇄법이잖아요. 이렇게.
끝난 부분을 그대로 앞에서 다시 이어서 하는 게 연쇄법. 백구야, 헌사하랴, 못 믿을 손 도하로다. 뭐래요? 갈매기야, 야단스럽게 떠들겠냐마는, 헌사하랴가 그 떠들겠냐마는이에요. 못 믿을 거는 도하로다. 못 믿을 건 도하래요. 나 못 쓰려고 하니. 복숭아꽃을 못 믿겠대요. 왜? 왜 못 믿을 건 도하라면요. 지금 봐봐. 내가 있는 곳 여기가 긍정이야, 부정이야?
인정.
긍정이죠. 좋죠. 근데 봐봐. 못 믿을 건 도하야. 이 새끼가 왜? 도하야 떠나지 말아라. 어부가 알까 하노라. 그러니까 이 좋은 곳을 복숭아꽃이 떠내려가면은 누군가가 여기를 좋은 곳이라 알고 찾아올 거라고. 그래서 복숭아꽃을 못 믿겠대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살짝 홍대병. 나만 알고 싶은 그런 곳. 그래서 누군가가 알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가 음, 청량산이 그만큼 아름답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도하야 떠나지 마라. 우주자가 알까 하노라가 어주자. 이거 오타요. 우주자가 아니라 어주자야. 어부 어부. 그래서 다른 사람이 이곳을 이겁니다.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면 좋겠다. 다 씀? 다 씀? 야, 안 덥냐?
딱 좋은데요?
넌 딱 좋다고? <laughs> 졸라.
그걸 벗어요.
안 돼, 이거 마이크 달 데가 없어.
다음번에 다시면 되잖아요.
맞아요.
아, 띠고. 덥다, 손. 안 더워? 안 더워? 안 더워? 개새끼들. 왜 안 더워? <laughs> 야, 그럼 몇 버들. 어. 몇 버들 가지 꺾어야 돼요. 가지를 왜 꺾어요?
몇 번들 가지고 왜 꺾습니까?
님에게 보내기 위해.
어, 보내려고 좀 뭐 뻔하지 않겠습니까? 이 누가 썼냐면요, 계랑이라고 황진이한테 가려진 글 잘 쓰는 기생이에요. 그래서 얘도 엄청 잘 썼어요. 봅시다. 몇 번을 가지 꺾어 보내요. 어디에 보내요?
임의 손.
님의 손에 보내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문장의 구성이?
도치.
그쵸, 도치법이죠. 몇 번을 가지를 꺾어 보낸대요. 왜? 이거를 가, 주무시는 창밖에 심어두고 봐달랍니다. 자신의 창밖에 심어두고 보라. 왜? 그 밤비에 새잎이 나면, 누가 새잎이 나? 이게 새잎이 나면은 나인가 여겨달래요. 즉 나인가 여겨달라는 게 요, 얘가 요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뭐야, 몇 번들이?
맞아요.
화자의 분신, 그렇지. 괜히 화자의 분신이 아니죠. 나인가 여겨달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오, 리을이
아, 왜?
어지러워요, 리을.
참. 자신 잊지 말아달라는 화자의 소망. 됐쥬?
예.
야, 신나게 이렇게 했는데 말 안 들어가고 있으면 레전드네. 승수 한번 봐봐. 저기 말 들어가고 있나?
어떡하군요.
막 초록색 움직이고 있어요? 뭐가? 왔다 갔다.
아, 네.
아, 됐어. 그럼 됐어. 어. 마음은 곱게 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청산은 내 뜻이. 와, 이것도 야, 뭐야 이거. 뭐, 깨졌다 글씨 또. 이것도 유명한 거죠. 청산은 내 뜻이요 녹수는 님의 종. 이게 누가 썼을까요?
황진.
응. 황진이? 이거 황진 맞나? 맞을 거예요 이거 황진이? 이거 보시면요, 청산은 내 뜻이고 녹수는 님의 정이래요. 그리고 그 녹수가 흘러간들 청산이 변하겠냐? 라고 얘기했죠. 청산이 나고요, 녹수가 님. 그러니까 청산은 봐봐. 산은 흘러 안 흘러?
안,
산은 가만히 있죠. 물은 흘러 안 흘러?
네.
떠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야? 어. 흐른다라는 게 님이 떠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변함없음을 뜻하고요. 녹수는요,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녹수가 흘러간다고 해서 청산이 변하겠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변할 수인가? 이거 설의법이거든요. 의문문이니까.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
안 변한다. 녹수도 청산을 못 잊어서 울며 예어 가난고라고 합니다. 즉, 녹수도 청산을 못 잊어서 울면서 간다. 그러니까 뭐야? 나랑 님이랑 어떻다? 안 헤어지고 싶다라는 소리죠. 나는 님을 영원히 생각하겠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울면서 간다 라고 합니다. 쉬워요, 어려워요? 시조 여섯 개 이거 지금 삼십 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너무 미어 터지죠 지금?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무슨 시조야 이게? 사설시조입니다. 사설시조. 평시조랑 사설시조가 뭐가 달라요?
중, 중, 중장
이빨아. 그렇죠. 어디가 더 길어요?
중 사설시조가 더 길어요.
얘가 지금 중장이 두 구 이상 더 길어졌잖아요. 왜?
그
평민이 쓰는
응, 맞아요?
형식이 없어져서.
응? 형식이 없어졌다기보다는 일단은 첫 번째로 양반들의 문화인, 양반들의 이런 문화가 어디로 간 거야?
황금
평민들한테 간 거야. 근데 평민들이 한자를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얘기를 하려는 그 사음부 삼사조 지킬 수 있어 없어?
네.
힘들지? 그래서 말이 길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특징으로는 향유층이 확대되면서 어, 그 뭐야, 형식적 특징이 파괴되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거든요. 한번 봅시다. 귀뚜리죠, 귀뚜리. 자, 귀뚜라미, 귀뚜리, 귀뚜리, 어여쁘다, 저 귀뚜리. 무슨 법?
서리 아
에이에이비.
그렇지. 귀뚜리, 저 귀뚜리, 어여쁘다, 귀뚜리. 에이, 에이, 비, 에이. 에이, 에이, 비, 에이도 무엇을 형성하죠?
뭐냐?
맞아요. 운을 형성하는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어인 귀돌이, 지는 달 새는 밤에 긴 소리, 자른 소리, 절절히 슬픈 소리, 제 혼자 울어 라고 하는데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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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무슨 법?
연 이거는
지는 달 새는 달 뭐 긴 소리, 자는 소리, 절절히 슬픈 소리, 어, 열거법이죠?
열거
열거법이 어딨냐? 잠깐만, 열거법 맞나? 나, 어, 맞네, 열거법. 열거법이죠. 그래서 귀돌이의 우는 소, 우는 소리를 나타낸 거고요. 이거를 지 혼자 울어서 뭐 한대요? 사창 여인잠을 살뜰히도 잘도 깨우는구나라고 합니다. 밖에 뭐야?
선생님 친구들이요.
지랄. <laughs> 아니, 급식에서 왜 이렇게 떠들어 오늘따라 밑에서. 이거, 이거, 이거는 귀뚜라미에 대한 왜냐? 살뜰히도가 잘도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잠을 잘도 깨웠다라는 소리죠. 진짜야? 반어법이죠. 근데 뭐래? 두어라 라고 하죠. 두어라. 근데 지금 시조의 특징 중 계속해서 나오는 게
초등,
종장, 쳐든 번.
종장, 초등보, 삼음절, 얘도 마찬가지죠. 삼음조, 삼음절 고정이고, 제 비록 미물이라 무인동방에 내 뜻 알리는 건 너뿐인가 하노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제 비록 미물이나 누가?
귀뚜라미,
귀뚜라미가 미물이지만 무인동방에 내 뜻 알리는 너뿐인가 하노라 하면서 너가 누구야?
귀뚜라미, 의복,
그렇죠. 맞아요. 결국 여기서는 뭡니까? 오히려 귀뚜라미가 뭐다? 분명히 여기서 원망이었단 말이에요. 원망이었는데 이번엔 뭐래? 귀뚜라미의 귀, 그러니까 이게 귀뚜라미가 내 뜻을 알아주는 게 아니라 내가 오히려 귀뚜라미한테 뭐 하는 거야? 동병상련을 느낀 거죠.
아,
어.
쌤, 그러면 저기 어여쁘다 저 귀뚜라미 하는 건요.
예. 네.
감정이입이에요?
아, 가엾다?
어렵고 불쌍하다.
불쌍하다, 가엾다. 근데 저거는 이제 그냥 귀뚜라미한테 아, 불쌍하다 이거지.
응, 감정이입은 아니에요.
내가 불쌍한 건 아니잖아. 내 감정을 넣은 건 아니잖아. 그냥 귀뚜라미가 불쌍하다고 한 거지. 내 감정을 밝은 건 아니지.
나도 불쌍하잖아요.
불쌍해 보이는.
이미 안 오니까.
그거 어디 나와 있는데?
저기 밑에 나와 있어.
무인동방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자신을 불쌍하다 여긴다? 그건 좀 힘들지 않나?
아, 그래서.
학교에서 그랬어? 감정이입이래?
아니, 감정이입 아닌가?
그럼 할 말이 없어. 근데 학교에서 뭐 그랬다면 그런 거지 뭐. 근데 감정이입이 아, 맞을 것 같긴 한데.
어, 감정이 대사 맞아요.
음. 그렇게 봐.
근데 마지막 장에 나왔잖아.
귀뚜리.
동병상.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얘가 그렇게 해석이 되겠지. 그러면 자기 자신을 불쌍하다 여겼으니까 저 귀뚜라미는 뭐야? 그럼 그래서 얘가 불쌍하다고 여겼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감정이입이라고 하겠지. 시험은 누구쌤이 내니까요. 그래서 어여쁘다 저 귀뚜라미가 감정이입이다. 앞에 가봐, 박아버려. 어여쁘다 저기 있더라. 그 다음에 그거 하면 끝이죠?
예.
왜 뭡니까? 개열마리. 개열마리도 뭐예요?
네.
님 안 온 거죠?
네.
개를 열 마리 남짓 길러요. 근데 어떤 개가 어느 한 놈의 새끼가 누가 오면?
님이 오면.
님이 오면. 근데 그 님이 누군데?
미은님.
그렇죠. 미운님이 오면 뭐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보시면 회회치고
의성.
그렇죠. 얘 의태어예요. 그 다음에 누가 오면?
고운님.
고우님 오면 보동보동 의태어죠?
캉캉은 의상.
그렇죠. 의성어죠. 그 다음에 무락무락 캉캉 의성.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음성상징어가 다 쓰였다라는 거. 그래서 돌아가게 한다. 쉰밥이 졸라게 있어도 너 먹을 줄 있으랴 라고 얘기하는데 이거 특징이 뭐죠?
남 탓하고 있어.
맞아요. 책임 전가입니다. 왜? 진짜로 님이 개 무서워서 안 오겠냐?
아니요.
아니죠. 책임 전가거든요. 그래서 자, 어, 제발 제발. 어. 이게 특징이에요.
그 밑줄 친 부분이요.
이거요?
네, 아, 네, 전체.
이거 전체예요. 이거 우리 시 전체.
마지막 먹어버린다는 거네요.
아니요. 쉰밥이 있다고 너 안 먹인다는 소리죠.
아,
그러니까 밥이 쉬어서 못 먹게 되더라도 너 안 준다는 소리야.
동물학대 아니에요.
그 조선시대 때요? 그 조선시대 때 뭐 씨.
요새
지금 그게 문제냐? 여성한테 하는 것도 완전히 그런데 지금 뭐 얘, 얘 개한테 지금 뭐 하는 거 뭐 그게 문제냐고.
안 썼어요.
그래서 가하고 나로 묶여 있어요, 이게 원래는. 근데 이제 거기 보시면은 그 개를 열아문이랑 앞에 있는 귀돌이 얘네 둘 다 뭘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 엮으면 충분히 엮을 것 같습니다.
그 문장이 길어져요.
어, 사설시조로도 였고요. 내용상으로도 였고요. 둘 다 이미 안 오는 상황이죠.
안 와요.
응. 그래가지고 한 명은 귀뚜라미에 대한 어떻게 귀뚜라미한테 왜 나 깨웠냐 이렇게 하고 원망하고 있죠. 여기서도 누구 원망해요?
아, 이렇게
개를 원망하죠. 어, 그래서 뭐 이런 뭐 짐승한테 뭐 이런 미물한테 원망을 표출한다? 어, 맞는 소리죠. 하지만 누구 한 명은 반어적으로 표현했고 그 원망, 원망, 그 귀뚜라미 원망 반어적 표현했고 여기서는
책임 전가.
음, 뭐 그냥 딱히 그런 건 아니고 어, 개한테 개 표면적 원망이 개지만 이면적 원망이 님이다. 그리고 음성상묘가 쓰였다는 거. 오케이?
네.
끝이요?
네, 가면 돼요?
네, 끝입니다.